자, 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자, 이번 3월 마지막 주 업데이트가 일단 완료가 됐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가지고 이제 뭐 바뀐 부분들도 있고 또 서버 이전권도 일단 나오게 됐고 뭐 추가되는 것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8차 서버 이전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목요일날, 토요일날 이렇게 이틀에 걸쳐 가지고 이전권을 살 수가 있고요. 다이아는 2500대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 서버를 어디로 갈지, 어디 서버가 도시 서버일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여러 가지 서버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그냥 크게 임박이라고 되어 있는 서버들이 이제 조금 그나마 조금 이제 도시 서버에 가까운 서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넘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대표적인 도시 서버로 넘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방 마감이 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넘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조금 천천히 시간을 두고 뭐 마지막 날쯤 해가지고 임박 뜨시는 곳으로 넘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추가된 게 길드 경험치 추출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이 길드 경험치 추출 기능은 서버 이전 기간 내에 서버당 1회만 이용이 가능하며 이제 길드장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서버 이전 시 길드 해산 및 탈퇴 후 24시간 이내에 창설 및 가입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뭐 길드 경험치 추출 기능을 통해 서버 이전 후 길드 레벨이 상승되어도 길드 관련 컨텐츠는 일주일 이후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길드에서 이 길드 경험치 추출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길드장을 제외한 길드원들이 모두 탈퇴한 상태일 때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지금 보면은 길드장이 길드에 가입한 지 30일 미만, 길드장의 가방이 비어있는 슬롯이 없거나 경험치 추출에 필요한 다이아가 부족할 경우 길드 경험치 추출이 불가하고, 길드 레벨은 4레벨 이상부터 경험치 추출이 가능합니다. 이 길드 경험치 추출 시 다이아가 소모되며 길드 레벨이 높을수록 비용도 증가를 합니다. 이게 고정이 아니고 레벨이 높을수록 비용이 증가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이제 경험치 추출 완료 시 길드의 레벨, 경험치 정보가 저장된 길드 경험치 이전권 아이템이 이제 길드장에게 지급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이건 일단 예시로 들은 건데 10레벨짜리 길드를 추출을 하면은 일단 700다이아가 들어가요. 이게 저 같은 경우도 한번 해보면 좋은데 뭐 그렇다고 길드를 더 내보낼 수도 없고, 저는 토로 7서버에 계속 있을 거라서 이거를 뭐 테스트를 해보지는 못하겠네요. 자, 이렇게 길드 경험치 이전권이 가방에 들어오면은 길드 창설 시 아이템 사용 팝업이 노출이 되고, 아이템 사용 체크 후 확인 버튼 클릭 시 길드가 창설되며 추출한 길드의 레벨 경험치 정보가 새로 상설된 길드 경험치로 이전이 됩니다. 길드 경험치 이전권은 캐릭터 귀속으로 지급이 되며 사용기간 만료 시 아이템이 소멸되고 길드 경험치 이전권은 3월 27일 점검 후부터 사용할 수가 있으며 4월 11일 7시 59분 이후에 이제 삭제가 됩니다. 이제 아무래도 보통 우리가 뭐 서버 이전을 할 때 그리고 뭐 침공을 가거나 좀 대규모로 길드 단위로 움직일 때는 이제 해당 서버의 길드를 뭐 구입을 하든지 아니면 길드를 구해야 하는 뭐 그런 좀 불편함이 있었었는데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방지하고자 그리고 조금 더 보다 편하게 길드 이동이 가능하고자 이렇게 일단은 길드 추출 기능을 추가해 준 것 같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롭게 추가된 무기 영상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축복 등급의 그 윗등급이 이제 찬란한 무기 영상이 나왔습니다. 찬란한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축복에 비해서 모든 데미지가 1% 높고 공격력이 1이 더 높네요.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스킬 데미지 7%, 각성 스킬 사용 시 5% 확률로 6초간 공격력 7 및 6초간 치명 데미지 15%. 야, 옵션 기가 막히다. 야, 0 치다가 치명 데미지 15%, 스킬 데미지 7%. 야, 겁나 좋다. 장착 룩을 보면은 와, 일단은 찬란한도 굉장히 멋있네요. 축복하고 찬란한하고 뭐 비슷한데 일단 뽀대가 나네요. 다른 모드 한번 봐볼까? 자, 찬란한 뭐야, 뭐 더 큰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오, 야, 멋있다. 잠깐만, 버서커 거. 버서커는 개인적으로 찬란함보다 축복이 더 이쁜 느낌이네요. 뭔가 더 이 좀 원래 축복 같은 경우는 좀 붉은 빛이 돌잖아, 전체적으로. 찬란함도 차라리 한 가지 색깔을 좀 고정을 해가지고 통일을 했으면 더 어쩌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좀 아쉬움이 남네요. 축복은 살짝 붉은 빛이니까 뭐 찬란함 같은 경우는 뭐 살짝 뭐 보랏빛이라든지, 예, 좀 그런 특정 색깔을 조금 입혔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살짝 아쉽다. 자, 어쨌든 찬란한 뭐 옵션은 뭐 기가 막히네요. 자, 이제 뭐 추가가 됐으니까 당연히 보위 효과도 32장판으로 늘어나면서 방어력 4방, 일반 데미지 3%가 추가가 됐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기존 전설 신화등급 장신구 옵션이 상향이 됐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는 뭐 아스걸드 은축 목걸이, 프레싱 가면 미미르 지식 목걸이 뭐 이렇게 등등등 이렇게 쭉 지금 상향을 먹었는데, 보면은 옵션이 뭐 상향된 것도 있고 아예 바뀐 것도 있어요. 브리싱가맨 같은 경우는 상적 8%에서 명중 5로 바뀌었고, 수루트 지역 화염 목걸이 같은 경우도 상적에서 명중으로 바뀌었고, 이렇게 아예 바뀐 것도 있고 이제 상향 먹은 것도 있고, 이제 어떤 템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 값어치가 더 높아지는 아이템들도 있겠네요. 뭐 파프나 둠나 이런 전설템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이 안 됩니다. 이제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룬 강화 같은 경우도 이펙트가 새롭게 지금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잠깐만. 아, 이거 적중 가면 잣되는데. 아, 근데 궁금한데. 세트 강화, 세트 자동 강화 설정에서 세트 항목 중 전체 항목이 제거가 되며 강화 목표는 슬라이드 형식에서 버튼 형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강화 목표로 설정된 세트의 현재 단계에 따라 그 이하의 강화 목표 단계는 선택할 수 없도록 변경이 되고요. 선택된 룬 세트 중 4단계가 가장 높은 단계일 경우 5단계부터 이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유, 하지 말자. 조금 더 모아서 하자. 괜히 적중 가가지고 잣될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일부 능력치가 소수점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공격력, 공격력 상쇄, 방어력, 방어력 상쇄, 명중, 근접 명중, 원거리 명중, 마법 명중, 회피, 근접 회피, 원거리 회피, 마법 회피. 일단 요 능력치들이 소수점까지 수치가 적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신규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횟수, 마을의 횟수 추가 이벤트. 저는 근데 마을을 안 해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가방에 쌓여 있어. 250개나 있는데, 아, 이걸 언제 다 하냐. 마을 의뢰는 솔직히 근데 해주는 게 좋긴 좋아요. 어차피 한번 눌러놓으면은, 오토 눌러놓으면은 그냥 알아서 다 하기 때문에 하면 좋은데 희한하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지금 아직 겁나 많이 쌓여있고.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바뀐 게 월간 주간 패키지가 바뀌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똑같이 8,000 다이아 주는 건 똑같고, 기존 step up 두 개를 다 사면은 이발디 무기형 소환권 두 개만 줬었는데 이번에 이제 광명의 무기영상 11회 소환권 두 개를 추가적으로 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경우는 5짜리 유일장 선택상자 4개, 6짜리 1개, 이거는 똑같고, 이제 일반 선택상자가 기존에는 70개, 70개 해가지고 140개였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85개, 2단계 사면은 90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이제 점점 수량이 점점 많아지죠. 자, 룬 같은 경우도 11에 16개에다가 광명의 룬 10의 소환권 2개, 이발디 룬 소환권 3개.
그리고 각인도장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850개, 기존에 750개였었는데 이것도 100개가 추가로 늘어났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점점 일단은 뭐 월간 패키지 리뉴얼 될 때마다 수량은 늘어나는데 지금 3월 말이죠. 3월 말인데 한 번 더 팔아먹고, 그리고 4월 초에 또 팔아먹고, 아우 고단수야 카카오. 역시 쉽지 않아. 확실히 이런 쪽으로는 뭐 머리가 기가 막히게 돌아가네요. 일단은 이번에 무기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할인을 들어갑니다. 1200달러 할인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광명의 수집 아이템 스테어 패키지, 이거를 전부 다 사면은 이제 강인함의 증표를 주는데, 이건 이제 이벤트 컬렉이죠. 강인함의 증표가 공격력 2랑 반모뎀 2%. 아, 이건 크다. 5월 21일까지. 저도 원래 이거는 꾸준히 샀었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이걸로 다른 패키지를 사가지고 영국 컬렉을 박는 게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도 어느 순간부터 안 사게 했는데 공격력이랑 반모뎀 2%는 조금 땡기긴 땡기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가지고 크게 바뀐 것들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서버 이전이 이제 열리니까, 곧 열리니까 뭐 시골 서버에 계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도시 서버로 가셔가지고 spec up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아무래도 성장을 하려면은 컬렉템들이 많은 곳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시골 서버에 있으면은 솔직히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커. 아이템을 먹어도 팔리지도 않고, 그리고 수집을 하려고 해도 아이템들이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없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도시 서버로 탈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원하시는 서버로 이사 잘 하시길 바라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